필요 없잖아요.
네, 자 그럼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뭘요?
자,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잠깐 기다려봐. <laughs> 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화연입니다.
오늘 왜 여기 앉아 계신 거죠?
아, 오늘은 숏단발을 단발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드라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어, 그 숏단발 머리를 좀 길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드라이법인 건가요?
네.
드라이를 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뭐가 있을까요?
어, 앞머리 할 롤드라이. 롤드라이가 좀 더 자연스럽게 볼륨을 살릴 수가 있어서 앞머리 할 때 필요한 롤드라이랑 매직기, 빗, 핀셋?
그럼 일단 샴푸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샴푸를 하고 올게요.
네.
네, 가시면 됩니다. 거울 보여?
저희 애장품.
Yes.
여기 안정씨 왔어요.
야, 에센스.
<laughs>
야, 나 입술 좀 줘.
입술 좀 주라고요?
네, 일단 지금 머리 샴푸하고 오셨는데요. 뭐부터 해줘야 되나요?
머리 말리기.
그냥 머리 말리기는 막 말려도 되나요?
네네. 얼굴 방향으로 다 털어서 말리시면 되는데, 앞머리 갈라지시는 분들은 약한 바람으로 얘를 뿌리를 비벼서, 뿌리를 이렇게 비벼서 말려주시면 뿌리가 고정이 돼요. 네, 다 말렸습니다. 앞머리 드라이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원래 드라이 하기 전에는 약간 숏단발 느낌.
숏단발하고 단발하고 차이가 뭐예요?
숏단발은 여기가 라인 자체가 여기가 이런 식으로 파져 있어요. 층이 나 있어서.
아, 층이 나 있는 거예요? 단발은?
층이 나 있는 머리.
그럼 이제 그 층을 없애주는 거겠네요, 그럼?
어, 없어 보이게끔 할 수 있는 드라이입니다.
어, 네.
네. 앞머리 전 지금 길고 있는데 드라이 할 때 앞으로 내리고 싶을 때는 한 요 정도 잡아서 롤을 그리고 이 옆머리랑 이쪽 머리를 잡아서 이렇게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살짝 연결이 돼요.
연결을 해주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얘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면서 연결을 시켜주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넓은 편이어가지고 여기를 자연스럽게 커버해 줄 수가 있어요. 얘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커요. 얘가 없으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보일 수 있는데 없으면 <laughs> 네, 섹션을 펴서 어, 조금씩 할 필요는 없고 많이씩 잡아주셔도 되는데, 이 정도? 요 정도까지는 볼륨을 좀 강하게 넣어줄.
그 안쪽 머리를 강하게 넣어주신다고 했는데 이유가 따로 있나요?
네. 어, 단발이 되려면 보통 저, 저는 머리가 지금 층이 이렇게 많이 나 있는데 단발처럼 보이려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비슷하게 보여야 단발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여기가 더 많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좀 강하게 넣어주면 좀 더 단발 느낌이 나요. 이 부분을 일단 강하게, 여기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잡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옆머리가 앞으로 나오는 걸 좋아해요. 얘 커버해줄 수 있게 매직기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바깥으로 빠졌어요. 너무 많이 꺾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 정도만 꺾어주시면 돼요. 둥글게 사선으로. 이 겉머리 쪽은 그냥 거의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뒤쪽으로 그냥 강한 C컬로 다 전체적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아래쪽은 무조건 거의 강하게, 네, 층이 최대한 커버될 수 있도록. 그냥 자연스러운 C컬. 어, 이렇게 스타일 보고 좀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다시 잡아서 머리가 뒤로 돌아서 아래쪽으로 빠져야 돼요. 끝머리가. 방향감을 주기 위해서요. 여기 짧은 부분이, 네, 여기가 안으로 강하게 말아지고 얘가 덮어지면서 좀 단발 느낌이. 별거 없는데요? <laughs> 지금까지 그로잉살롱 화연의 숏단발을 단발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스타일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